회전근개에서 회전근은 어깨를 움직이는 힘줄, 그리고 개는 덮개라는 뜻이다. 즉, 어깨를 덮고 있는 힘줄, 그것이 바로 회전근개다. 어깨 관절은 우리 몸에서 가장 운동 범위가 넓다. 어깨 관절을 움직이게 하는 회전근개는 모두 4개로 구성돼 있는데 극상근, 견갑하근, 극하근, 소원근으로 이루어져 있다. 극상근은 팔을 위로 움직이게 하고 극하근과 소원근은 팔을 바깥쪽으로 움직이게 한다. 또 견갑하근은 팔을 안쪽으로 돌릴 수 있게 하는데 이러한 회전근개가 찢어져 떨어진 것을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한다. 회전근개 파열은 주로 고령자에게서 나타난다. 어깨 통증 환자 중 회전근개 파열로 진단되는 사람의 비율은 30대는 2.5%, 60대는 25.6%, 70세 이상에서는 어깨 통증 환자의 절반가량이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는다.
그래서 회전근개 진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연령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세 드신 분들, 60대, 70대 분들이 오셔서 아, 어깨가 아파요. 그러면 운동은 어떠세요? 운동은 다 돼요. 그러면은 힘 빠지거나 그런 걸 느끼세요? 느낄 때도 있고 안 느낄 때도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특징이 없는 그런 질환이 회전근개 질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회전근개에 어디가 찢어졌는가에 따라 제한되는 운동 범위가 조금씩은 다르다. 회전근개를 이루는 4개의 힘줄 중 가장 잘 손상되는 부위는 극상근이다. 극상근이 찢어지면 팔을 올리기 어려워진다. 누군가의 도움이 있거나 아프지 않은 반대편 팔로 지지할 때만 비로소 올라간다. 극상근 파열이 후방으로 진행되어 극하근과 소원근이 찢어지면 밖으로 팔을 돌리기 힘들어진다. 또 견갑하근이 파열될 경우 팔을 뒤로 돌리기가 어렵다. 집안일과 운동 등 일상활동을 모두 포기할 수밖에 없는 회전근개 파열. 과연 왜 생기는 걸까?
회전근개 파열 그러면 환자분들이 파열 그러면 찢어진 거, 그럼 나는 다쳐서 찢어진 거, 그래서 나는 다친 적이 없는데요 생각을 하시는데, 회전근개 파열은 전형적인 퇴행성 변화, 즉 많이 사용을 해서 닳아가지고 점점 점점 힘줄이 붙은 데서 떨어지는 거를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럼 다 파열이 되냐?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분들 중에도 어깨 힘줄 자체가 건강한 분이 있고 어깨 힘줄 자체가 약하신 분, 개인적인 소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절대 유전적인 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차이인 것 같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회전근이 찢어진 정도에 따라 크게 부분 파열과 완전 파열로 나뉜다. 부분 파열은 회전근개 4개가 모두 뼈에 연결은 되어 있으나 일부 손상되었거나 부분적으로 닳아있는 것을 말한다. 완전 파열은 4개의 회전근개 중 하나라도 완전히 떨어진 상태를 말하고, 이는 다시 떨어진 회전근개가 1cm 정도 안으로 말려 들어간 것을 소파열, 1에서 3cm 정도 말려 들어간 것을 중파열, 3cm 이상을 대파열, 5cm 이상을 광범위 파열로 구분한다. 파열 정도에 따라 치료법도 다르다.
부분 파열인 경우는 염증 치료, 약이나 주사 같은 걸로 염증 치료를 하고 운동 범위가 감소된 거는 운동 치료로 충분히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 파열은 이미 힘줄 자체가 뼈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그 떨어진 힘줄 끝부분은 재생 능력이 없습니다. 재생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봉합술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봉합을 잘하고 재활을 잘하시면 통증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운동 범위도 회복이 됩니다. 우리가 외래에서 환자분들 이제 1년, 2년 됐을 때 뵈면 어떠세요? 여쭤보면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일을 많이 하고 나면 아파요. 아니면 다 좋은데 밤에 아파요. 그런 거는 근력 때문에 아프신 거거든요. 수술이 잘못되거나 수술로 인한 통증은 가만히 있어도 아파야 됩니다. 그런 건 다 없어지고 그런 일을 많이 하고 아파요. 그런 거는 근력이 회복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원래대로의 어깨를 회복을 하고 싶으시면 꾸준한 근력 운동을 하시면 가능합니다. 그럼 회전근개가 재생이 된다고요? 재생은 안 됩니다. 안 되지만 도와준다고 하는 겁니다. 원래대로의 힘줄은 안 되지만 힘줄 비슷한 것들로 채워는 줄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콜라겐의 원리고요. 주로 부분 파열이 있는 환자들한테 주사를 하고 지금 현재껏 나와 있는 걸로 보면은 주사를 맞은 사람들의 한 40%에서 50% 정도는 그래도 부분 파열 크기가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완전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부분 파열 크기를 줄일 수 있는 치료 방법으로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회전근개 중 극상근이 완전히 파열되면서 팔뼈가 지지되지 않아 위로 올라갔고 어깨뼈와 부딪혀 관절염이 생겼다. 뼈도 울퉁불퉁 자라있다. 수술이 시작되면 먼저 관절염이 있는 동그란 모양의 팔뼈 윗부분을 자른 후 원래 모양의 반대인 오목한 모양의 인공관절을 심는다. 반면 원래 오목하게 생긴 어깨뼈 쪽에는 반대의 모양인 동그란 뼈를 넣어준다. 이렇게 하면 원래 모양과 반대의 모양으로 인공관절이 생기고 어깨뼈의 관절염도 해결된다. 보통 팔을 들 때는 극상근과 삼각근이 필요한데 이렇게 되면 극상근 없이 삼각근만으로 팔을 들어 올릴 수 있다. 지난 2007년 국내에 처음 도입된 어깨 인공관절 수술은 회전근개 파열의 최종적인 치료법이다. 파열의 범위가 너무 넓고 관절염이 있는 환자, 또 봉합술을 했을 때 재파열 우려가 높은 고령의 환자들에게 주로 시행된다.
재수술 없이 처음 수술로 10년 동안 93% 환자가 잘 쓰고 있다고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로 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20년, 최소 25년 정도는 역행성 인공관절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뭘 조심해야 되냐? 무거운 물건을 들고 머리 위에 올리는 거. 그냥 밑에서 어느 정도 드시는 건 상관없어요. 이거를 머리 위로 올리는 동작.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반복적인 동작. 농사를 지으신데 이런 호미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인공관절의 수명을 좀 단축시킬 수가 있죠. 그거 외에는 통증도 없고 운동 범위도 회복이 되고 스포츠도 사실은 할 수는 있습니다. 오십견은 전체 인구의 한 2%에서 발생한다고 하면 상당히 높은 거죠. 오십견은 다 나아도 한 10%는 영구 장애가 남습니다. 그 정도로 흔하게 발생하는 근골격계 질환이고, 사람들이 오십견은 그냥 낫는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10%에서는 어떤 영구적인 운동 범위 장애를 남기는 잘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오십견은 회전근개 파열과 더불어 중년 이후에 생기는 가장 흔한 어깨 질환. 두 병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즉 오십견은 운동 범위가 능동수동, 본인이 하거나 누가 들어줘도 안 되고, 회전근개는 본인은 못 들어도 남이 들어주면 올라갈 수 있는 거. 그게 회전근개와의 가장 큰 운동 범위의 차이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사제는 스테로이드와 국소 마취제를 혼합해 사용한다. 특히 스테로이드는 염증을 일으키는 효소에 반응해 항염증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또 히알루론산도 흔히 쓰이는데 이는 관절액의 주요 구성물로 피부와 연골 조직에 작용해 윤활제 역할을 한다. 이런 주사제들은 부작용 예방을 위해 약 3개월 간격을 두고 투약해야 한다.
오십견은 기본적으로 보존적 치료로 완치가 가능한 병입니다. 근데 완치가 되려면 의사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환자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결국 운동으로 우리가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전 단계 통증이나 염증은 의사 몫입니다. 의사들이 어떻게든 치료를 해주면 운동을 도와줄 수는 있지만 운동을 직접 하시는 거는 환자분들입니다.
운동은 통증이 가라앉고 아프지 않을 때 시작해야 한다. 먼저 정상인 팔로 아픈 팔을 잡은 후 천천히 위로 올렸다 내린다. 또 아프지 않은 팔로 아픈 팔을 지지해 안쪽으로 당겨준다. 그렇게 해서 운동 범위가 회복되면 아령 등 운동기구를 이용해 아래 위, 좌우로 움직이면서 근육을 강화시킨다. 긴장도가 높아지면 어깨뼈인 견갑골이 경직돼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굳은 어깨를 수시로 펴고 오므려주는 것이 좋다. 평생 많은 짐을 지고 사는 어깨. 하지만 어깨 질환은 비단 중장년층만의 문제가 아니다. 젊은 사람들도 피해가기 어려운 것이 어깨 질환이다. 어깨와 팔은 상완골두, 즉 위 팔뼈 끝에 둥그런 뼈와 관절와라 불리는 어깨뼈의 오목한 부분이 맞닿아 연결된다. 그런데 상완골두의 관절면이 관절와의 관절면보다 두세 배 크기 때문에 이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위해 관절와의 테두리에 탱글탱글한 재질의 인대가 360도 둘러싸여 있다. 관절와순 파열의 원인은 대부분 스포츠 활동이다. 신체 활동이 왕성한 젊은 사람들, 그리고 운동선수들에게서 흔히 생기는 질환이다.
주로 20대 말 30대, 40대까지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주로 나타나요. 그분들의 특징은 오랫동안 운동을 해오셨던 분이에요. 특히 헬스. 오랫동안 해오셨기 때문에 본인이 드는 무게가 본인 몸이랑 머리가 분리돼 있어요. 본인 몸은 40대인데 머리는 20대예요. 그리고 20대부터 내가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를 50kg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10년이 지난 지금도 50kg가 할 줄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0년이 지난 다음에 내 몸은 50kg를 들으면 이제는 힘이 딸리기 때문에 우리 팔이 약간은 뒤로 밀려요. 근데 그걸 환자분은 못 느끼는 거예요. 몸만 느끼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뒤로 팔이 밀리다 보면 후방 관절와순을 조금 조금씩 손상을 받게 합니다.
관절와순 파열 때문에 고민하던 박형근 씨는 수술을 선택했다.
어깨에서 인대는 파열이 되면 저절로 붙지는 않습니다. 저절로 붙지는 않는데 관절와순 같은 경우는 자극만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한테 옵션을 두죠. 운동하지 마세요. 그냥 살면 돼요. 그렇게 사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운동을 너무 하고 싶어하고 다시 그 몸무게를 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파열된 거는 봉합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관절와순 파열의 수술은 찢어진 인대를 원래의 자리에 붙여주는 수술이다.
여기 보이는 이 폭신폭신한 애가 인대입니다. 이 뼈를 이렇게 지금 뺑 둘러서 뺑 둘러서 이런 애들이 이렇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정상 부분은 이게 들어가질 않습니다. 이런 정상 부분은 제가 눌러도 들어가질 않아요. 근데 이렇게 여기가 뒤쪽입니다. 여기가 눌러보면 이렇게 푹 들어가게 찢어져 보이는 겁니다. 찢어졌습니다. MRI에서는 지금 이 정도로만 찢어져 있기 때문에 MRI에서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수술은 관절경으로 진행된다. 환자의 관절와순은 뒷부분이 찢어져 있다. 우선 절삭기로 해진 관절와순과 이를 붙일 관절와 부위를 다듬은 후 봉합 나사못을 박아 붙여줄 자리를 표시한다. 이후 조심스럽게 관절와순을 떠낸 후 관절와순을 관절와에 꿰맨다. 이런 방식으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꼼꼼하게 봉합해 나간다.
봉합된 부위가 잘 고정됐는지 확인한 후 수술을 마친다. 이후 상처가 회복되면 재활치료가 필요하다. 이 수술에선 재파열이 생기지 않도록 단단하게 봉합하는 것이 중요하다. 수술 후엔 인대 기능이 95% 이상 회복돼 만족도가 높다. 하지만 수술이 꼭 필수는 아니다.
물론 외상에 의해서도 발생을 하지만 이제 본인의 운동, 취미 생활로 오랜 기간 동안 미세 손상으로 해서 발생을 하고 증상 자체도 극심한 통증이나 운동 범위가 아주 감소돼 있거나 근력이 약화되는 게 아닌 어떤 본인이 좋아하는 운동을 할 때 불편한 거, 어떤 특정 동작을 할 때 불편한 것이기 때문에 수술 결정이나 정말 적극적인 치료를 결정할 때는 그거를 잘 생각해 보시고 치료를 결정을 하셔야지, 사실 뭐 찢어져 있다고 다 봉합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 수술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를 잘 이해하시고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절와순 수술이나 회전근개 파열 봉합술, 그리고 어깨 인공관절 수술 등 대부분의 어깨관절 수술 뒤에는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 있다.
어깨 수술은 대부분 관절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잘 해놓은 것도 중요하지만 관절 범위가 완전히 회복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술뿐만 아니라 수술 후에 운동 범위 회복을 위한 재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수술한 팔에 요 바의 끝을 잡으시고요. 건강한 팔로 요 밑에나 중간 정도를 잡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서부터 올릴 수 있을 만큼 건강한 팔로 막대기를 미는 겁니다.
운동은 보통 수술 후 한 달 뒤에 시작한다. 아래에서 위로 팔을 올려주고 옆으로 팔을 밀어준다. 또 뒤로 팔을 올린다. 한 번에 5회에서 10회, 그리고 하루 3번 반복해준다.
관절 가동 범위가 완전히 회복되거나 거의 정상적으로 회복이 됐을 때는 이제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하게 됩니다.
운동법은 팔을 올리거나 앞으로 밀고 옆으로 당기는 등 처음 운동 방식과 같다. 단, 기구를 사용해 힘을 좀 더 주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깨 질환만큼 무분별한 정보와 잘못된 지식이 많은 질환도 없을 겁니다. 그게 진단명은 다른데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아프시면 어깨 전문의를 찾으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를 하시면 건강한 어깨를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